여러분 안녕! 강원도에서 날아온 상수리나무 씨앗 요정 우푸예요. 제가 얼마 전 크리넥스 화장지를 사러 마트에 갔는데요. 구매한 화장지에 아쿠아 프레시 공법이 적용된 제품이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아쿠아 프레시 공법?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전문가를 만나 자세히 알아볼까요? 정확한 설명을 위해 제가 전문가를 모셨는데요. 여보세요? 아, 거의 다 오셨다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한킴벌리 가정용품 마케터 이정희입니다. 오늘 크리넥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기 위해 이렇게 왔는데요. 우프, 혹시 화장지를 사용할 때 화장지가 여러 겹으로 겹쳐 있는 거 알고 있으셨어요? 왜 그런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푹신하라고?
한 겹씩 뜯어보는 재미를 위해서?
손 보호 차원에서?
PD라는 양반들이 공부도 안 하고 저 사람들 출연료 뺏어!
역시 우프네요. 우프 말대로 화장지 겹이 많아질수록 더 폭신하고 부드러워지기 때문이에요. 보통 화장지를 제조할 때 이 겹수가 잘 떨어지지 않도록 합지용 풀을 사용해서 한 장 한 장 붙이거든요. 합지용 풀 자체를 만들 때 탄소가 배출이 되기도 하고 아무래도 화학물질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염려하는 게 사실이에요. 크리넥스는 자연과 여러분들을 생각해서 합지용 풀 원료를 아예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적용했죠. 물을요.
나야, 물방울.
근데 물로 어떻게 붙여요?
그건 또 직접 연구하신 분께 들어야죠. 잠시만요. 네네, 연구원님, 지금 잠깐 시간 되세요? 아, 그럼 잠깐만요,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뿅!
안녕하세요. 크리넥스 아쿠아 프레시 기법을 연구한 박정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근데 아쿠아 프레시 공법 정확히 뭔가요?
아쿠아 프레시 기법은 물만 사용하여 화장지를 단단하게 결합시키는 유한킴벌리만의 혁신 기술인데요. 여기서 사용하는 물은 4단계 정수 시스템을 거쳐 깨끗하고 순수한 물이랍니다.
환경부 먹는 물 수질 기준에도 부합한다면서요?
네, 환경부가 정한 먹는 물 수질 기준에 적합하여 실제 마실 수도 있는 물을 사용해요. 이렇게 정수한 물을 한 겹 한 겹 화장지 사이에 도포시키는데요. 이때 물이 건조되는 과정에서 수소결합이 발생해 화장지가 단단하게 결합되는 원리를 활용했답니다.
아, 그러면 일반적인 화장지랑 다르게 물에 닿으면 주 원료인 펄프만 남게 되는 거군요. 아, 이거 완전 혁신인데요? 그래서 인센티브는 얼마? 환경에 너무 좋은 건 알겠는데 혹시 일반 화장지보다 만족도나 완성도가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실제로 저희가 이전에 합지용 풀이 적용된 크리넥스 제품 대비해서 아쿠아프레쉬가 적용된 화장지 선호도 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이에 응답자의 약 2배가 깨끗하고 고급스럽다고 답변했습니다. 무엇보다 2.7배의 응답자는 더욱 안심이 된다고 전체적으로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얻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나와 우리 가족, 그리고 지구를 생각한다면 아쿠아프레쉬가 적용된 크리넥스 제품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아쿠아 프레시 공법은 앞으로 크리넥스 전 제품에 순차적으로 적용할 예정인데요. 해당 기술 외에도 지속 가능한 펄프 원단을 사용하여 환경 발자국을 최소화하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으니 앞으로 화장지가 필요할 땐 크리넥스를 이용해 주세요.
어? 지금 뭐 하세요?
아, 지금 공기질을 측정하고 있어요. 아쿠아 프레시 기법을 통해서 연간 약 368톤의 합지용 풀 사용량을 절감하고 총 75.4 이산화탄소 톤의 탄소 배출량이 저감될 거래요. 근데 이게 소나무 약 8만 394그루의 연간 탄소 흡수량이랑 동일하다고 하더라고요. 어? 근데 왜 이거 측정이 안 되지? 고장인가?
사실 아까부터 전원을 안 킨 것 같아요.
아하, 거 PD 양반, 그런 건 미리미리 좀 알려주쇼. 지금까지 아쿠아 프레시 공법을 적용한 크리넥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근데 왜 유한킴벌리가 이런 혁신 제품을 만드는지 궁금하시죠? 유한킴벌리는 1984년부터 숲환경 캠페인 우리강산 푸르게 푸르게를 진행하며 지속가능한 지구를 위한 관심을 가졌어요. 또한 제품의 환경성을 개선하기 위한 목표를 세웠고 2030년까지는 전체 매출의 95%를 지속가능한 제품으로 달성을 실천해 나가고 있죠. 이렇게만 봐도 유한킴벌리가 얼마나 환경에 진심인지 느껴지시죠?
우와, 유한킴벌리 진짜 대단한데요?
그럼요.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로 40년 동안 5,700만 그루를 심고 가꿔온 유한킴벌리잖아요. 그러니 앞으로도 유한킴벌리에게 많은 관심과 사랑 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제 안녕!